성인용품 관심 많이 해주세요. 진짜 진짜 이게 때문에 제대로 <laughs> 이거 알아서 편집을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안재억의 재미있는 안재억입니다. 와우. 오늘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은 어디냐면 바로 이곳입니다. 바로 JTBC! JTBC에 온 이유는 바로 한 가지입니다. 뭐냐면 제가 바로 찌나씨라고 무슨 CEO가 되는 게 있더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미팅을 가고 있습니다. 정확한 건 미팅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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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저희가 안재억 씨를 CEO로 좀 모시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어떤 CEO이실 것 같아요?
제가 솔직히 미팅 끝나고 지금까지 계속 생각해봤거든요.
네네.
성인용품 쪽 이쪽 요즘 대세더라고요. 장난 아니래요. 막 그 사용 이 하신 분들이 와 막 이렇게 막 와 막 이렇게 막
누가 사용해 보셨는데요?
뭐 리뷰 뭐 동영상 딱 봐도 그 사람이 진짜 삶의 질이 향상된 게 보여요. 그러니까 뭐랄까 막 이렇게 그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뭐랄까 흡입.
네, 성인용품은 아니고 저희가 일단은 저희가 준비한 이 안재억 씨 CEO 명패를 CEO가 되신 걸 일단 축하드립니다.
뭐예요 도대체? 뭐 하는 무슨 CEO?
이제 쇼핑몰을 창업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엄청 많은데 어떤 프로세스로 이제 창업을 하는지 안재억 씨가 체험하시면서 그분들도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에 이제 안재억 씨가 쇼핑몰을 시작. 안재억 씨가 나름 그 패션 센스가 있으시더라고요. 저희가 자료화면을 또 띄울 텐데.
그죠, 센스 있죠. 네.
네, 그렇죠.
아 진짜로 패션이에요?
네, 패션.
아 왜냐면 저는 사실 패션에 자부심이 있긴 있거든요.
네네.
근데 주변 사람들이 이제 재억룩이라고 해요. 네. 나는 해적왕이 될 남자 루피다. 멋쟁이들을 한번 보러 함께 가보시죠. Let's go! 그러니까 너만의 스타일이다. 개성 있다, 잘 어울린다 이러는데 괜찮아요? 전 좋아요. 전 자부심 있어요. 패션하면 안재억이죠. 나는 해적왕이 될 남자.
사무실도 필요하고 준비해놨거든요.
시작해보죠 뭐.
네네네.
일단은 뭐라도 해봐야지 뭐.
올라가 볼까요, 그러면?
아 지금 바로 가요?
아, 네네네.
올라가시죠.
네.
<laughs>
커팅식을 또 그럼요.
커팅식까지 하나요?
공개. 빠라바라바.
오, 이야, 진짜 횡하네요.
아, 이제 커팅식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같이 이거 해야 되지 않나요?
아유,
아니, 피디님 같이 손 이렇게 해주시죠.
가위가 없습니다.
손만 이렇게 같이.
아,
예. 제가 혼자 잘라버리면 망하면 왠지 제 책임 같으니까.
찌나씨
찌나씨! 대박! 징조가 안 좋은데요? 징조가 안 좋은데요?
여기 있습니다.
창업 비용.
네. 이제 그 100만 원으로 쇼핑몰을 창업해 주시면 돼요.
예. 아니, 100만 원 어떻게 해요, 근데? 나중에 뭐 갚아라 뭐 이런 녹음해도 돼요?
아, 절대 아닙니다.
아, 이거 어차피 녹화가 되는구나.
네네네.
포토샵 절대 안 할 거예요.
오, 있는 그대로.
진짜 리얼로. 예, 있는 그대로. 제 다리 길이가 어느 정도.
그럼 팔릴까요?
안 팔리면 뭐. <laughs> 저는 솔직히 이걸로 돈 벌 생각 없고 그냥 저희 한 가지 도전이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솔직 담백.
네.
뭐 예를 들면 요즘에 뭐 약간 꽃무늬나 무늬가 들어간 하와이안 셔츠나 아니면 뭐 파자마 셔츠 이런 거 입는데, 바지는 뭐 슬랙스 이런 거에 뭐 구두라든가 아니면 뭐 단화 검은색 프린팅 티도 요즘에 좀 많이 입는 것 같아서, 또 프린팅 티는 또 좋은 게 슬랙스나 이런 데도 잘 어울리고 연청이나 뭐 중청 이런 데도 청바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뭐 그런 식으로도 입고, 뭐 이런 줄무늬 셔츠 이런 것도 좀 많이 입고 있어요. 근데 줄무늬 셔츠도 약간 크게 입거나 좀 많이 크게 입거나 해가지고, 바지는 그 대신 줄무늬 셔츠 입을 때만큼은 좀 단정한 슬랙스를 주로 입는 편이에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입는 거 여러 벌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이렇게 제 보물창고 드레스룸으로 가셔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스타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옷이 진짜 많아요. 네, 한번 가보시죠. 출발. 이거 안 치워놨어. 여기 안 치워놨잖아. 안 치워놨어 진짜로.
뭐예요?
어?
뭐예요?
뭐야? 여러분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진짜로. 찌질한 나도 CEO다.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!